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할더의 멀티 바이스라는 제품입니다. 일단은 수동으로 돌려서 물리는 그런 수동 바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번에 많은 work를 물릴 수 있는 멀티 바이스입니다. 클램프 원리는 되게 단순합니다. 위에 있는 이 육각 렌치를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벌어지면서 clamping이 됩니다. Clamping 명은 최소 삼십 킬로뉴턴부터 오십 킬로뉴턴까지 힘이 가해져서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. 어, 구성은 여기 이 clamping bar, 그 다음에 stopper, 그 다음에 이 taper clamping unit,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거기 안에서 이제 뭐 taper clamping이 작냐 크냐, stopper 타입도 뭐 V자로 나온 타입도 있고 이렇게 지금 나온 것처럼 일자 타입도 있고, 뭐 사용하시는 그 work에 따라서 다양하게 네, 다 대응이 다 가능합니다. 네. 이 제품은 이름 그대로 멀티 바이스다 보니까 한 번에 많이 물릴 수 있다 보니까 어, 가공하시는데 사이클 타임도 확 줄일 수 있습니다. 그 예시로 저희 고객사에서는 하나의 바이스, 하나의 큰 하나의 큰 바이스로 이렇게 두 개만 물려서 가공 손실 시간이 길었던 사례가 있는데, 저희 바이스를 적용하고 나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물릴 수가 있다 보니까 가공 시간도 많이 줄일 수 있어요. 거기 안에서 이제 뭐 액세서리 같은 것도 살펴보면은 요런 서포터, 서포터 이렇게 위로 올릴 수 있는 서포터 같은 것도 있고요. 아니면은 난 한쪽만 밀고 싶다 하시면은 옆에 이렇게 stopper로 처리된 제품도 있어요. 요거는 쪼아주시면 한쪽만 이렇게 벌어집니다. 그 이외에 이제 rising block이라 해서 이 stopper 쪽도 올려주는 rising block, 아니면 taper unit도 올려주는 블록도 있습니다. 요거는 요 약간 고정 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일정한, 일정한 곳에 계속 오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감사합니다. 이번 심토스 때 이 멀티바이스를 소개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?
제가 지금 담당하는 고객사에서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사이클 타임을 확 줄인 그런 사례가 너무 반응도 너무 좋았기도 하고 그 고객사에서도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어서 한번 소개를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
예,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.